자, 2025년도 올 한 해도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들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의미있게 성과가 나오는 종목군들, 특히나 FDA 임상 과정에 있는 종목들 중 신약 허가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나 아니면 임상 과정 속에서 글로벌 제약사와 기술 수출을 진행할 수 있는 종목들 한번 집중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작년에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그리고 몇 개 등등등 종목들 적게는 100%에서 많게는 수백 프로까지 급등을 하는 한 해였습니다. 자, 올 한 해도 이런 흐름들 충분히 기대할 종목들 나오겠죠. 매년 나오죠. 매년 탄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올 한 해 제약바이오 종목군 중 스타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될 수 있을까? 아마 모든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고요. 종목 분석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한 해 2025년 바이오 종목 중에서 또 100% 더블건 이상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인벤티지랩 올 한 해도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에 국내에서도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출시가 되면서, 자, 위고비 전 세계적으로 비만 치료제 열풍을 불러왔고요. 매출 규모 수조 원 단위로 엄청나게 팔리는 비만 치료제 시장, 앞으로는 더욱더 개선된 비만 치료제, 글로벌 제약사들도 마찬가지고요. 국내 제약사들도 자, 부작용이 없는, 예를 들어서 근손실이 없고, 그리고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이나 아니면 빠른 주기에 한 번씩 맞아야 되는데 너무 불편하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 그리고 주사제뿐만이 아니고 경구용 먹는 비만 치료제까지 전 세계적으로 개발이 빨라지고 있다. 자, 올 한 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인벤티지랩 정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장기 지속형 주사제 원천 특허 등록했다, 이런 관점인데, 일주일에 한 번 맞아야 되는 거 2주 아니면 한 달, 길게는 3개월에 한 번씩 맞으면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주사제를 개발하고 있다는 거죠. 자, microsphere 장기 지속형 주사제 및 LNP 제조 플랫폼 기업 인벤티지랩 세마글루타이드, 이거를 기본 재료를 통해서 제조를 하는 특허 개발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지금의 내용들을 본다고 하면 고품질 마이크로입자, 이런 부분들까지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아셔야겠죠? 대표적 약물인 노보노디스크 제약의 세마글루타이드를 겨냥한 국내 기업들의 개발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다. 세마글루타이드, 식욕을 억제하는 체내 호르몬 글루카곤 유사 펩티드 GLP-1이라고 하는 거예요. 작용하는 작물로 10월 국내에도 위고비가 출시가 됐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인벤티지랩의 장기 주사제 개발이 인정을 받게 되면서 자, 중요 키워드가 나오죠. 유한양행과 같이 GLP-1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의 비만 치료제 장기 지속형 주사제 공동연구 사업 진행 중이다. 글로벌 파트너 협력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작년에 독일계 글로벌 제약사 베링거 인겔하임 펩타이드 신약 개발, 장기 지속형 주사제 공동개발, 협력, 기술 수출. 자, 이런 부분 다 작년에 펩트론이 미친 상승권이 한번 세게 나왔었는데요. 펩트론의 뒤를 이어서 또 인벤티지랩이 또 미친 급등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고점 형성을 2만원대 형성을 하고요. 25,000원대까지도 한번 급등권이 나왔다는 거. 자, 이 부분 수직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이 부분도 제가 리딩을 해드렸죠. 자, 그리고 주가는 다시 빠졌다가 요 근래 들어서 만원 초반권 대비해서 다시 정상을 찾고 있어요. 자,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는다고 말씀드렸죠. 대신 바닥권 대비해서는 이제 안정권으로 들어왔다는 거, 이 점은 주목하시고, 조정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2만원 이하 아니면 18,000원 사이라도 충분한 매수 구간 여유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강세가 들어온다고 하면 올해가 정말 중요한 한 해라고 말씀드렸죠. 작년보다도 주가 급등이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한 해라고 봤을 때 바이오 종목은 한번 뜨게 되면 100%는 기본, 200%, 300% 무섭게 치고 가는 경향이 있죠. 자, 인벤티지랩의 목표가를 봤을 때 4만원에서 5만원 충분히 가능하다. 자, 너무 단기에 보지 마시고 약간 끌고 가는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4만원, 5만원 100% 더블 종목 충분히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이 종목 정말 올 한 해 집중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강력하게 한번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댓글 아래 보시면 100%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입장을 하시고요. 자, 들어오실 때 이 종목 같이 갑니다. 이렇게 메모를 하시고 들어오시게 되면, 아니면 섹터가 될 수도 있겠죠. 양자면 양자, 로봇이면 로봇, 바이오면 바이오, 종목이 될 수도 있고요. 섹터가 될 수도 있고요. 함께 전략을 가자 하시는 분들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입장을 하시는데요. 여기서 모든 타점, 목표가 급등을 하게 되면 끝까지 갈 수 있는 리딩까지 모든 걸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300명 인원 제한이 있어요. 아마 서둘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금방 찰 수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미친 급등 전략 확실히 대기하십니다. 자, 100% 무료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종목 추천을 어떻게 하는 건지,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하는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 들어오시게 되면 텔레그램 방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100% 무료 급등주, 그리고 오전 8시 35분, 38분 종목과 재료까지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재료까지 설명드리게 되면서, 자, 하루도 빠짐없이 장전입니다. 장전. 장중이 아니고요. 장전에 3개씩 여러분들 좋은 종목 사셔서 급등 수익 내시라고, 원금 회복도 하시라고, 그리고 큰 돈도 한번 버시라고 이렇게 강조를 드리게 되면서 세 종목씩 하루도 빠짐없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어제는 로봇 관련 종목들 하이젠, R&M 상한가도 뽑아드렸죠. 자, 클로봇도 급등했죠. 자, 동원금속 어제 상한가 갔습니다. 어제는 하루 2개 종목 상한가도 뽑아드렸고요. 자, 오늘 1월 3일이죠. 시장에 큰 돈이 몰려서 여러분들. 자, 시장에서 큰 돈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종목들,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들 사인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어제도 시가 사인 드렸고요. 오늘도 시가 매수 사인을 다시 한번 드렸죠. 종목은 SP시스템, 로봇 관련 핵심 종목이죠. 어제부터 로봇 관련주 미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어제는 상한가까지 뽑아드렸고요. 자, 오늘 시가 매수를 통해서도 미친 급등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는 여러분들 급등권 추격 매수는 없어요. 자, 보합권 출발을 해서 장중 상한가까지 터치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자, 미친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말씀드렸죠. 제가 아톤에 대해서 정말 엄청난 강조를 드리고 상한가까지 뽑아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실제적으로 사인을 냈나 안 냈나 아마 궁금하실 분들, 자, 보세요. 사인 안 될 리가 있겠습니까? 자, 아톤 8시 38분. 자, 보이시죠? 영상을 통해서 미리 전략을 드렸다고 설명드렸고요. 오늘 시가 사인 드린다고 무조건 말씀드렸죠? 입장을 하시게 되면 바로 대기하셔라 하면서 오늘 시가 8시 38분에 드렸고요. 통상한가 뽑아드린 거 보이시죠? 아마 어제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 기절 초풍하실 겁니다. 이렇게 놀라울 수가. 자, 이 종목은 말씀드렸죠. 3일 전부터 노렸다고. 자, 이렇게 실제적으로 미친 급등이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상한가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세 번째 종목 네온테크, 드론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트럼프 국방정책의 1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네온테크 어떻게 됐을까요? 보합권 출발해서 오늘 13% 단기 급등 수익 내드렸습니다. 깔끔하죠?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 무료 추천도 드리게 되면서 종목들 상한가도 뽑아드리고요. 급등 수익도 낼 수 있고요. 모든 게 실제적으로 이뤄진다는 거 확인까지 해드렸습니다. 자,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자유롭게 입장을 하시는데요. 자, 밑에 댓글란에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어요. 5초면 됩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시가 매수 그리고 장중 사인도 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아톰 같은 경우 상한가도 통으로 먹을 수 있었다는 거. 자, 여기 들어오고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확실히 원금 회복도 하시고요. 작게든 크게든 꾸준하게 수익도 내시기 바랍니다. 주말에 인원 제한이 있어요. 300명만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둘르셔야 됩니다. 금방 찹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텔레그램 방 소개시켜 드릴 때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보시게 되면 여기 종목명이 하나씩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 종목은 한 종목만 주기적으로 변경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시가 매수가 좀 불편하신 분들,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 여유 있게 매수를 해서 또 30% 이상 아니면 100% 랠리라도 나올 만한 종목들. 자, 이번 주말에 올려드린 종목은 더블권 수익 100% 이상 노리는 종목입니다. 아톤 같은 종목들 후속주가 될 건데요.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기 들어오셔서 클릭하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입장 자유롭게 진행하시고요. 자, 대박주 전략 지속적으로 이어갑니다. 자, 이쯤 되면 좋아요 한번 세게 한번 눌러주셔야죠. 자, 구독도 한번 필수로 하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실시간 올라오는 대박 영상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자, 이걸 위해서 구독 눌러주시고요. 텔레그램방 입장은 자유롭게 선택적으로 하시는데 이 텔레그램방 모든 분들이 미치도록 들어오고 싶어 합니다. 오늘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톰 같은 경우 상한가까지 통으로 먹으신 분들 댓글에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박주 전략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은 스킵 없이 지속적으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킵하는 사이에 초대박 종목 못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모든 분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초대박주 들고 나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